안녕하세요. 데어즈 커뮤니케이션 랩 팀장 이준섭입니다. 이렇게 갑자기 제가 동영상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어제 김민 매니저가 페이스북을 통해서 저희 회사 워크샵에 대한 내용을 올렸는데요. 사실은 그 워크샵 내용이 저희 회사 내부 직원들을 위해서 만든 교육 자료였기 때문에 제가 따로 송부용이라든지 설명이 자세히 들어가 있는 내용은 준비하지 못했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시 송부 드리려면은 굉장히 많은 시간을 들여서 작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차라리 빨리 그냥 동영상 촬영으로 설명을 드리고 그렇게 보내드리는 게 훨씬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시간을 마련하게 됐고요. 사실 이 워크샵이 타이포그라피 워크샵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들이 총 10주에 걸쳐서 타이포그라피 워크샵이랑 photography 워크샵 그리고 HTML 워크샵을 통해서 하나의 페이지를 구성해보는 미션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워크샵의 이름이 2014 DAREZYM 워크샵인데요. 이 워크샵은 디자이너들만 참여하는 게 아니라 개발자나 기획자 그리고 전략 쪽에 있으신 분들, 플래너들 분들까지도 같이 했었기 때문에 이제 서로 간의 디자인에 대한 의사소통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퀄리티에 대한 눈높이라든지 아니면 개발에 대한 프로세스라든지 그런 것들을 서로 이해하고 훈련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획으로 만든 워크샵이었어요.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이 타이포그라피 워크샵이 그렇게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여러 분야에 있는 어떻게 보면은 이 비전공자들을 대상으로 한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마 굉장히 전문적이라거나 심도 있는 내용을 다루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좀 그런 내용들을 기대하셨던 분들이 있다면 조금 기대에 못 미치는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좀 이해 말씀드립니다. 네. 사실은 이번 타이포그라피 워크샵에서 가장 주안점을 뒀던 부분이 어떤 기술적인 자간이나 행간 그리고 편집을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니라 어떤 형태에 대해서 디테일한 것들을 관찰하고 거기서 아름다움을 찾아내고, 아, 타이포그라피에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라는 걸 약간 발견할 수 있는, 그래서 나중에 디자인 작업을 할 때도 이제 기획자들도 디자인을 보고 아, 이런 측면에서 이 디자인은 괜찮아, 아니면 안 좋은 것 같아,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약간의 눈높이, 그런 것들을 좀 훈련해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1, 2주차는 거의 이제 레터링 위주로 진행을 했어요. 1, 2주차는 레터링 위주로 진행을 해서 좀 형태에 대한 디테일, 숨은 디테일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진행될 3, 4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도 타이포그라피 기본, 뭐 글줄짜기라든지 행간에 대한 것들, 뭐 레이아웃을 잡는 것들, 그런 것들에서 다룰 예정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까지는 1차, 1주차 그리고 2주차까지 진행된 상황이었고요. 네. 그래서 먼저 이 보내드린 PDF에 보시면 이 1주차 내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첫 페이지에 보시면 네, 어떤 내 인생의 전환점은 타이포그라피 수업이었다라는 카피가 나오고, 이게 2005년 스탠포드 졸업 연설에서 스티브잡스가 했던 말이라고 해요. 이게 이제 영화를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타이포그라피 수업을 도강하는 장면이 나오죠. 거기서 어떤 서체였는지 모르겠는데 어떤 서체를 레터링을 하고 뭐 가라몬드라든지 바스커빌이라든지 헬베티카라든지 그런 유명한 서체들에 대해서 탐구하는 모습이 스티브잡스가 보이는데, 그 수업을 통해서 자기 자신은 그 타이포그라피가 갖고 있는 굉장히 오랜 역사를 통해서 다듬어진 형태와 균형감과 그리고 디테일들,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은 감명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애플을 만들면서 어떤 시스템 폰트라는 것을 어찌 보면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 폰트를 처음 도입한 거고, 또한 어떤 그 애플 제품에서 느낄 수 있는 되게 절제되어 있지만 디테일을 살리는 그런 부분들이 그대로 묻어나 있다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애플 가라몬드라는 서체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것보다 더 유명한 게 Think Different라는 그 애플의 슬로건이죠. 브랜드 슬로건인데 그 서체가 애플 가라몬드로 쓰여졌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어떤 딱딱한 이미지의 컴퓨터가 아니라 어떤 고객들과 굉장히 친근하고 따뜻한 감성으로 커뮤니케이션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포지셔닝하기 위해서 그 전략적으로 애플 가라몬드 서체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스티브 잡스는 아트 디렉터도 아니고 디자이너 출신도 아니지만 어떤 타이포그라피를 통해서 어떤 미적인 것, 아름다운 것에 대해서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업적이라든지 브랜드적인 전략을 그렇게 어프로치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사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도 지금 저희들 회사에서 진행하고 있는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같이 하는 워크샵이기 때문에 서두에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좀 타이포그라피 이야기를 해보자면, 보내드린 PDF의 두 번째 페이지에 보시면 에밀 루더와 에릭 슈피커만이 했던 얘기가 나오게 돼요. 거기서 이제 좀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에밀 루더 쪽은 완전히 현대적인 타이포그라피인 거죠. 완전히 산업시대 이후에 그 모던 타이포그라피가 텍스트가 가지고 있는 절대적인 내용만을 그대로 전달해야 한다. 어떤 가공이나 편집이나 디자이너의 목소리가 들어가서는 안 되고 읽기 가장 편한 상태의 인쇄물을 만드는 게 타이포그래퍼의 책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으로 에릭 슈피커만은 타이포그라피는 그저 텍스트 자체는 정말로 의미를 전달하는 기호일 뿐이고 그 담겨있는 뉘앙스라든지 context라든지 그런 컨텐츠들을 디자이너가 스스로가 가공하면서 그 화나면 화난다, 기쁘면 기쁘다 이런 내용들을 더 극대화해서 보여주는 게 타이포그라피고 편집 디자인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양극단의 개념들이 있지만 저희 지금 워크샵 시간에서는 둘 다 어느 정도 견지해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제가 이 두 가지 개념을 말씀드렸던 거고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어떤 컨셉이나 감성을 드러낼 수 있는 레터링 훈련을 할 것이고, 후반부에 가면 어떤 정확하게 조판을 하고 정확하게 편집을 해낼 수 있는 그런 기본적인 개념들에 대해서 설명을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날은 이제 목차 첫 페이지에 보이는 목차에서도 보실 수 있었겠지만 이제 스테디셀러 서체와 시대별 변화라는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오랜 역사를 통해서 인기를 몰았던, 그리고 지금까지도 사용하고 있는 스테디셀러 서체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그 형태들의 변화 그리고 디테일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대별 글꼴 변화 첫 번째 가라몬드를 보시면 이때는 이제 필사본 시대라고 했었잖아요. 저희들이 처음에 타이포그라피가 나왔을 때 필사본 시대를 거쳐서 그 다음에 직후에 나온 게 이 올드 스타일 가라몬드 서체인데, 이 필사본 서체의 형태를 그대로 차용하려고 노력했던 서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손맛이라든지 약간 자연스러운 맛이라든지 크래프트적인 거라든지 그런 것들이 잘 묻어 있습니다. 보시면 A의 꼭지점을 보시면 이렇게 사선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이런 기울어진 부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펜으로 글씨를 그릴 때 자연스럽게 각도가 기울어지고 펜촉에 대한 각도도 원래 기울어져 있잖아요. 그런 흔적들이 남아있는 거고, 이게 그리고 획과 획이 만나는 부분을 브라켓이라고 하는데, 이 브라켓이 날카롭게 깔끔하게 돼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뭉뚱그려져 있다고 해야 되나? 뭉뚱그려져 있고 약간 부드럽게 돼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종이에서의 번짐 아니면 인쇄술 자체가 약간 저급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에 생긴 흔적들입니다. 그리고 이제 점점 트랜지션과 모던 스타일로 가면 갈수록 그 인쇄술의 향상을 극대화시켜서 보여주는 게 이 서체 개발자들의 미션이었어요. 그래서 어떤 획의 두께, 대비가 점점 심해진다든지 점점 날카로워진다든지 이런 게 하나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보통 서체에 대해서 얘기할 때 올드 스타일과 트랜지션 스타일 그리고 모던 스타일을 하나의 묶음으로 보는데, 이게 어떤 하나의 미션을 가지고 계속 흘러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설명을 드리면 이제 바스커빌은 가라몬드에 비해서 비교적 더 획의 두께가 심해졌어요. 그리고 어떤 브라켓이 좀 더 정확하고 날카로워졌고, 그리고 serif가 좀 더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런 serif나 브라켓의 형태에서 완전히 모던해진 건 아니고 이렇게 약간 믹스 매치되어 있는 느낌? 약간 중선 혼합되어 있는 느낌? 그렇기 때문에 또 서체 시대별로 분류할 때 이게 트랜지션이라고 얘기도 하는 거고요. 그런 모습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죄송한 말씀인데 지금 교재에 나와 있는 이 A자 바스커빌은 실제 올드 스타일 바스커빌이 아니라 현재 사용하고 있는 바스커빌이고요. 실제 올드 스타일 바스커빌은 이거보다 훨씬 더 가라몬드처럼 이렇게 손맛이나 뭉뚱그려져 있는 느낌이 많다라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은 보도니 서체인데요. 너무 유명한 서체죠. 저희 뭐 패션 쪽이라든지 매거진이라든지 이런 쪽에서 워낙에 많이 쓰는 서체고 굉장히 우아하기로 유명한 서체죠. 이게 이제 어떤 인쇄술이라든지 그런 것들의 궁극에 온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세로줄기와 가로줄기의 컨트라스트가 굉장히 강하고 이런 것들이 확연히 눈에 보이는 그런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사조가 이제 Egyptian 또는 slab serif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때는 미국 쪽에서 굉장히 광고 디자인이라든지 그런 포스터들이 많아질 때였어요. 그래서 어떤 광고 디자인의 클라이언트, 고객이 아, 우리 제품이, 우리 광고가 좀 더 주목돼서 보였으면 좋겠어, 이런 요청사항에 따라서 어떤 serif라든지 브라켓 부분을 굉장히 강하게 강조해서 만들었던 부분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클라렌돈이라든지 록웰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런 serif 부분이 굉장히 강하고 두껍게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나온 서체가 이제 Contemporary or Sans Serif라고 써있는 헬베티카인데요. 이때는 조금 다른 흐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제 지금까지의 serif가 아니라 serif를 완전히 없애서 완전히 기능에 집중한 이런 헬베티카라는 서체가 나오게 되는데, 이 서체의 원래 이름이 그로테스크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이제 이 그로테스크라고 하는 우리들이 보통 일상생활에서 그로테스크라는 얘기를 쓸 때, 아, 저 괴물 굉장히 그로테스크하다, 되게 무섭다, 이런 얘기를 할 때 그로테스크란 말을 하는데, 이 서체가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이 이 서체를 보고 너무 괴물 같고 조악해서 아름답지 않아서 그로테스크라고 붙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뒷 이야기도 있고, 이제 헬베티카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완전히 균형 잡혀 있고 완전히 스트레스가 없고 완전히 대비가 없는 완전 가장 중립적인, 가장 무미건조한, 어찌 보면 가장 아무 목소리를 내지 않는 그런 서체로서 유명한데, 그런 서체들 군 중에서는 유니버스라든지 그런 유명한 서체들이 아직 많이 있죠. 네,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주목받는 서체이고, 일단 어떤 밸런스라든지 디자이너로서 밸런스라든지 어떤 형태감을 훈련하기에는 가장 좋은 어떤 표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올드 스타일부터 모던 스타일 서체, 그리고 헬베티카 같은 sans-serif 서체까지 한번 개별 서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각각 서체들의 시대별로 변화되면서 공통적인 변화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고 계신 PDF에서 이쪽 페이지를 보시면 공통된 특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스트레스의 변화, 획의 변화, serif의 변화인데요. 스트레스의 변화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필사본 시대의 그런 영향이 있어서 어떤 서체의 획이 기울어져 있다거나 중심축이 기울어져 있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게 스트레스와 연관성이 있습니다. 점점 스트레스의 기울기의 변화가 모던으로 갈수록 스트레스가 기울어져 있던 것이 세워지게 되고, 이제 나중에 헬베티카 같은 경우에는 아예 스트레스가 없어지는 그런 형태가 되게 되고요. 두 번째 획의 변화는 점점 세로획과 가로획의 두께 변화가 일정하다가 모던으로 갈수록 점차적으로 대비가 심해지죠. 보도니 같은 경우에는 가로획은 엄청나게 얇고 세로획은 엄청 그에 비해서 두꺼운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이제 모던까지는 어떻게 보면 하나의 흐름이죠. 점점 차이가 벌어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제 slab serif라든지 sans serif 서체 같은 경우에는 어찌 보면 좀 다른 갈래의 서체 형태들이 생겨나는, 요즘 현대 서체들은 워낙 형태도 다양하고 serif 형태도 다양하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serif의 변화인데, serif에도 점점 모던으로 갈수록 날카로워지고 얇아지던 것이 이제 모던의 궁극이라고 할 수 있는 보도니를 끝으로 어떤 serif의 다양한 변화가 그때부터 생기게 되는 거죠. 아예 헬베티카처럼 없어지기도 하고요. 네, 그런 식으로 공통적인 변화가 있었고요. 이렇게 서체 형태에 대해서 변화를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사실 역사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고 어떤 역사적인 배경에 의해서 서체가 변화가 됐는지를 아는 것도 되게 중요하지만, 지금 이 워크샵의 주제에서는 그렇게 숨어있는 형태의 미묘한 변화가 어떻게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 인상적으로 다른 인상을 주는지, 어떤 다른 감성을 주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알기 위함인데요. 다음 장을 보시면, 이쪽을 보시면 같지만 다른 우리라는 텍스트들이 있죠. 이것들을 보시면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디테일한 감성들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보통 비전공자들이 타이포그라피를 볼 때 지금 보시면 고딕체고 명조체죠. 다 같은 고딕체고 다 같은 명조체라고 생각하지만 디자이너들은 되게 많은 종류의 고딕체를 쓰고 많은 종류의 명조체를 씁니다. 지금 예를 들어서 위쪽에 있는 건 윤고딕이라는 고딕체고 아래에 있는 건 SM 견출고딕이라는 고딕체인데, 이것들을 자세히 보시면 조금씩 미묘하게 형태의 모습이 달라요. 그러니까 윤고딕은 좀 더 기하학적이고 잘 정돈되어 있고 수학적인 서체라고 할 수 있고요. SM 견출고딕은 좀 더 붓자국이 남아있고 그 자소 간의 비례가 기계적이라기보다는 좀 더 자연스러운 내추럴한 그런 느낌이 있는 서체입니다. 그리고 윤명조와 견출명조도 같은 의미로 다르거든요. 그 윤명조는 보다 기계적이고 견출명조는 보다 붓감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흔적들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PDF를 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면 아, 이렇게 달랐던 부분이 있구나 라는 걸 느끼실 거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 디자이너들이라든지 타이포그래퍼들이 윤고딕을 쓸 때의 용도와 SM 견출 고딕을 쓸 때의 용도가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대기업이나 뭐 그런 기업의 사보를 디자인한다거나 annual report를 할 때는 굉장히 중립적이어야 되고 사실에 근거해서 말해야 하고, 그렇기 때문에 윤고딕 같은 약간 기계적이고 수학적이고 날카로운 서체를 많이 쓰고요. SM 견출 고딕 같은 경우에는 진지하고 중립적으로 보이지만 좀 더 감정을 담아야 한다거나 어떤 뭐 정치적인 메시지를 은유적으로 담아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약간의 다른 감성을 주고 싶을 때 이렇게 SM 견출 고딕 같은 서체를 씁니다. 이건 하나의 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동일한 알파벳 sans-serif 서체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다른 서체예요. 그런데 Akzidenz 같은 경우, 가장 상단에 있는 Akzidenz 같은 경우는 좀 더 남성적이고 볼드한 느낌이 있고요. 헬베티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립적이고 잘 정돈되어 있는 그런 서체 모양이 있고, 에어리얼 같은 경우에는 헬베티카가 워낙에 비싸고 라이센스가 있는 서체다 보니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헬베티카의 대체용으로 이제 디지털용으로 만든 서체인데, 타이포그래퍼들, 디자이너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조악하다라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어요. 어떤 획에 대한 정리라든지 스트레스에 대한 방향성 같은 것들이 일관성이 없이 굉장히 뒤죽박죽 되어 있는 그런 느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에어리얼은 잘 안 쓰는 편이죠. 그리고 유니버스 같은 경우에는 헬베티카처럼 굉장히 중립적이지만 조금 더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는, 좀 더 깔끔한 약간 그런 느낌을 주고 싶을 때 이제 유니버스를 쓰게 되는 거죠. 이처럼 다 같은 sans-serif 서체이지만 미묘하게 감정을 주고 싶다거나 용도에 따라서 선택해서 쓸 수 있는 게 사실은 타이포그라피의 궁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시간에 진행했던 게 이제 실제로 그럼 어떤 형태들이 조금씩 다르길래 이런 느낌들이 날까를 좀 더 심층적으로 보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프린트 되어 있는 서체를 트레이싱지로 모사해보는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따라 그려보면서 아, 헬베티카의 밸런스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아, 똑같은 획 두께일 줄 알았는데 여기선 좀 더 얇아지네, 여기선 좀 더 튀어나와 있네, 그런 것들을 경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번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PDF를 출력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첫 번째 시간은 이렇게 네 개, 아까 H, A, X, C 이렇게 레터링을 해봤고요. 이걸 했던 이유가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날 레터링 시간을 가졌었어요. 그때 주의해야 될 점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했었던 거고, 이제 두 번째 이 레터링 시간에 했던 교재를 보시면 그 설명들이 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이제 글자 디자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글자 디자인의 기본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했었었어요. 일단 균형과 조화 구분이 있고, 어떤 서체가 가지고 있어야 될 무게중심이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약간 밑에 있어야 된다든지, 좌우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된다든지, 획 두께가 변화가 있더라도 전체적으로 획 두께가 너무 눈에 거슬리지 않을 정도로 잘 조절해야 된다든지, 그런 식의 균형을 말하는 거고요. 부분과 전체라는 것은 이제 레터링을 하는 데 있어서 미술을 전공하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처음부터 세부적인 묘사를 하지 않잖아요. 그 전체적인 구도를 잡고 형태의 큰 덩어리를 잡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것으로 세부적인 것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레터링도 마찬가지의 개념이라는 거고요. 지금 보시면 이 H의 그림에 제가 스트로크의 두께를 달리 했었는데, 이 스트로크의 두께가 두꺼운 거를 먼저 보고 그 다음 중간 두께를 그 다음에 보고 얇은 두께로 된 이런 커브 디테일 같은 것들을 제 마지막에 작업한다, 이런 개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맨 아래쪽에 시각 흐름선 같은 경우에는 알파벳이 가지고 있는 시각 흐름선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지금 ascender 부분, descender 부분이 있는데 용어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이 빨간색 선으로 돼 있는 베이스라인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베이스라인이 이제 대문자나 소문자나 가리지 않고 그 서체가 앉아 있게 되는, 이제 정렬되게 되는 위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베이스라인을 기준으로 레터링을 하실 때 자리를 잡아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게라는 부분은 이제 한글도 가나다라 마바사가 있고 알파벳도 A부터 Z가 있듯이 여러 가지 서체가 있고 각 서체는 형태도 다르고 획의 개수도 다르잖아요. 그렇다 보면은 이제 어떤 획의 밝기, 명도라고 하는데 회색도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천차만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체를 깔아놓고 봤을 때 그런 것들을 조화롭게 무게감이 잘 맞게끔 조절하는 작업이 필요하고요. 특히 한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빼나 그 같은 걸 비교하시면 굉장히 극명하게 그 차이를 볼 수가 있는데, 빼 같은 경우에는 더 진하게 보일 거고 그 같은 경우에는 더 연하게 보이겠죠. 멀리서 봤을 때 이 하나의 형태가. 그런 부분을 주의해서 이런 뼈 같은 경우에는 좀 더 획을 얇게 한다든지 이런 속공간 같은 것들을 좀 여유 있게 잡아준다든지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 겁니다. 네. 그래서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이 페이지가 있는데 이 페이지는 착시에 대한 내용이에요. 착시와 시각 보정에 대한 내용인데 어떻게 보면 서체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눈이 잘못 오류를 범하고 있는, 착시를 범하고 있는 부분들을 잘 보정해주면서 형태를 잡아가는 작업이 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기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이쪽 위쪽을 보시면 아디답십용를이라는 글자들이 있는데 이 글자들을 단순화시켜보면, 조형 요소로 단순화시켜보면 이렇게 세모도 있고 마름모도 있고 사다리꼴도 있고 육각형도 있잖아요. 이런 다양한 형태의 도형들을 같은 크기, 같은 무게감, 같은 tone and manner로 맞춰주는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고요. 예. 그 예시가 이제 여기 이 부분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윗부분에 있는 네모, 세모, 동그라미, 마름모는 기계적으로 같은 높이의 크기로 맞춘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크기가 달라 보이죠. 네모가 가장 커 보이고 마름모가 가장 작아 보이는데 이것들을 이제 기계적으로 맞춰주는 거예요. 눈으로 판단을 하면서 세모를 좀 더 키우고 마름모를 제일 많이 키우고 이런 식으로 형태적인 시각 흐름선이 맞게끔 감각적인 그리고 무게감이 맞는지를 확인하고 그런 작업들이 필요하다는 거고, 네. 나머지 착시 현상들은 여러분들이 평소 지금까지 생활하시면서 많이 봐왔던 레퍼런스들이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속공간과 굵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속공간이라고 하는 건 이 원 안에 있는 흰색 공간이거든요. 이 흰색 공간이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그걸 둘러싸고 있는 획이 더 두꺼워 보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터링을 하실 때 아의 이응과 히읗의 이응에서 히읗의 이응을 더 얇은 획으로 그려줘야지 맞아 보인다라는 거죠. 그 획의 두께가. 그런 개념들을 설명을 하고 저희들이 레터링 시간을 가졌고요. 이것들은 제가 실제 저희 워크샵 시간에 그렸던 저희 회사 멤버들의 스케치들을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들이 했던 거는 자기 별명이나 이름을 레터링을 해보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제 그 레터링의 의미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적의 밸런스, 형태적인 안정감, 그런 디테일, 그런 것들을 보는 눈을 기르는 동시에 어떤 자기의 의도나 컨셉, 느낌, 인상을 서체로 표현하는 것, 그 훈련을 하려고 했던 거고요. 그래서 자기 별명을 하라고 했어요. 자기가 어떤 성향의 사람이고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는 자기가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으니까 이걸 한번 레터링을 해보자고 했었는데, 이거는 저희 엔지니어 CTO 분이 그리신 폰트예요. 이제 전공자가 아닌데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그리셨죠. 그리고 굉장히 멋있는 서체가 나왔는데, 되게 신기했던 게 약간 비하인드 스토리로 델 컴퓨터를 리뉴얼한 것 같다, 델 로고를 리뉴얼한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역시 그 엔지니어답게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수학적인 느낌의 그런 기하학적인 약간 그런 서체를 디자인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대표님이 작업 중인 대지인데요. 대표님이 원래 좋아하시는 스타일답게 약간 모던하고 심플하면서도 묵직한 그런 느낌 주면서 지금 작업이 다 되긴 않았지만 이런 깎여나가는 디테일들을 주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본인이 좋아하는 그리고 자기의 성향인 모던하면서도 약간의 디테일이 있는 그런 방향으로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고요. 지금 오늘 가져온 것들은 다 좋은 과정과 좋은 프로세스를 밟아서 그리고 있는 것들을 가져왔는데, 이게 과정을 보시면 전체적인 큰 형태와 그리드들을 먼저 잡아내고 그 다음에 디테일 작업에 들어가거든요. 이제 이런 순서로 레터링 작업을 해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희 UX랩 팀장님이 작업하고 계신 작업이고요. 이것도 대표님이랑 굉장히 비슷하고 모던하지만 약간 좀 더 내추럴하면서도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는 굉장히 유순하신 성격이시거든요. 저 이진욱 팀장님이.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들이 녹아져 있는 그런 작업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러프하게 제가 워크샵 내용들을 정리해가지고 빨리빨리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더 좋은 기회가 있으면, 그리고 반응이 괜찮으면 저희들이 앞으로 있을 3주차, 4주차 그리고 또 이어지는 세미나들도 한번 영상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